이준석 이재명정부 특검 남발로 사법체계 무너뜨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이재명 정부를 향해 폭탄 발언을 던졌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재명 정부가 정책 실패를 덮기 위해 특검을 남발하고 있다며 이제는 특검이 만병통치약 수준을 넘어 특검 공화국을 만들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정부가 관봉권 띠지 분실 사건까지 상설 특검으로 다루겠다는 건 권력 남용이라며 특검이 이미 5개, 공수처까지 합치면 수사기관 부동산 투기 수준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이 대표는 특별한 권력은 결국 그것을 만든 자를 삼킨다며 이 정권도 곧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죠. 천하람 원내대표도 관봉권 띠지는 아무 증거 가치가 없는 단순 띠지라며 의미 없는 논란으로 검찰을 때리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검 5채 보유 정권, 특검 공화국의 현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